복장도 그렇고. 네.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많이 나왔네. 우리 친구들, 자, 차렷, 차렷, 자, 경례. 자, 무지개놀이밥. 네, 서영희 씨 42명이 나오셨어요. 잠시만요. 싸우면 안 돼. <laughs> 우리 친구들. <laughs> 잠깐, 우리 친구들. 자, 우리 친구들 명수가 많으니까, 예, 지금 잠깐 서로 이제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우리 아저씨가 나중에 선물 줄 거야. 우리 잘 지내면. 알았지? 아이고, 참. 자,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걱정이다 걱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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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하기 싫어서 걱정이다. 놀이밥 신나게 하는데.
걱정이다 걱정, 아래층이 시끄럽다 해서 걱정이다. 좋은 마을 만들기 하는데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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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목표는 아침 맺기. 랄랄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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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랄라. 행복하다 행복, 행복하다 행복, 행복하다 행복, 행복하다 행복. 무지개 놀이밥 있어 행복하다. 모두가 함께라서 좋다. 맨날 맨날 오랫동안 계속하면 좋겠다. 행복하다 행복, 행복하다 진짜, 행복하다 정말, 행복하다 진짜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